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의 오월 육일 남원 춘향제 초대 가수로 출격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전통문화축제 제구십오 회 춘향제가 오는 삼십 일부터 내달 육 일까지 광안루원과 요천 일원에서 열립니다. 십오 일 시에 따르면 올해 춘향제는 춘향의 소리, 세상을 열다를 주제로 한국 전통예술을 기반으로 다양한 장르와 국적, 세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소리 중심의 문화예술축제로 꾸며진다고 합니다. 한국의 소리, 세계의 소리, 융합의 소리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구성된 이번 축제는 전통 국악부터 글로벌 사운드, 그리고 디지털 테크놀로지와의 융합까지 폭넓은 스펙트럼의 무대가 남원을 수놓을 예정입니다. 이번 축제는 단순한 공연 관람을 넘어 누구나 직접 참여하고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남녀노소는 물론 국내외 관광객들까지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백여 개가 넘는 무대와 체험 콘텐츠가 축제 기간 내내 곳곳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춘향제에 출연하는 라인업은 다양한 라인업으로 사월 삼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매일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출연합니다. 먼저 사월 삼십일 수요일에는 박지현, 이석훈, 안예은이 출격합니다. 오월 일일 날은 하이키, 송소혜, K-윌, 황가람이 출격하고요. 오월 이일 날은 이날치밴드, 유태평양, 라포엠, 웅산밴드가 출격합니다. 오월 사일은 최백호, 트리플에스 유닛, 레원, 소디엑이 출격하고요. 오월 오일은 효린, 펀치, 폴킴, 모스 들리, 오알씨에이치가 출격합니다. 오월 육일 날은 박서진, 김다나, 서도밴드, 십 센티미터가 출격하여 남원 춘향제를 빛낼 예정입니다. 남원 춘향제 마지막 날 팬 여러분들은 많이 참여하시어 박서진 가수의 무대 즐겁게 관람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간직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